BC 주정부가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BCHydro 고객들을 대상으로 전기세 보조금 지급 등 생계 안정을 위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22일 브루스 랄스톤 BC 에너지부 장관은 코로나19로 재정 위기에 처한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전기 서비스 단절 등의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지난 5월 31일부로 종료된 BCHydro 고객 위기 기금인 Customer Crisis Fund 프로그램을 재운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3년간 임시로 운영해온 CCF는 실직, 부상, 질병 또는 가족 구성원의 사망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객들에게 최대 $600의 전기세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정부에 따르면 CCF 프로그램이 출시된 이후 약 1만 1천여 가구가 이 보조금 지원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랄스톤 장관은 아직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전기료 납부를 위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며 이번 BC 하이드로의 CCF 프로그램을 확장함으로써 BC 주민들이 코로나19 사태로부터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편 BC 하이드로는 CCF 외에도 고객에게 무이자나 융통성 있는 결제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천연가스 공급업체인 Fortis BC와 협력하여 저소득층의 에너지 절약과 비용 절감을 돕기 위한 보존 프로그램도 운영 중인데, 이 에너지 절약 지원 프로그램인 The Energy Conservation Assistance Program은 자격이 있는 저소득 고객에게 무료 에너지 평가 및 에너지 절약 제품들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고객들은 매년 최대 $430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대상 고객들은 또한 무료 에너지 절약 키트 수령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키트에는 에너지 스타 인증을 받은 전구 및 틈마개 제품과 같이 설치하기 쉬운 여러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연간 최대 $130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역대 최고 당첨금 7천만 달러가 걸린 로또 맥스의 주인공이 22일 추첨에서 가려졌습니다. 온타리오 복권공사는 이날 밤 진행된 로또 추첨에서 로또 맥스 잭팟의 당첨자가 각각 온타리오주와 BC주 캠룹스에서 나왔다고 발표했습니다. 행운의 당첨 번호는 7, 11, 22, 28, 33, 44, 49이며 보너스 번호는 10번입니다. 당첨번호 7개를 모두 맞힌 1등 당첨자는 총 2명으로 각각 3,500만 달러의 당첨금을 나눠 갖게 됩니다. 당첨번호 6개와 보너스 번호가 일치한 2등은 에드몬즈와 서스캐추원에서 나왔습니다. 이 두 명은 각 41만 1,859달러를 받습니다. 참고로 100만 달러가 걸린 맥스 밀리언 추첨에서는 총 46명이 행운을 거머쥐었습니다. 온타리오주에서 가장 많은 21명의 당첨자가 나왔고 BC주에서 11명, 퀘벡에서 10명, 프레리에서 4명이 나왔습니다. 한편 6월 25일에 있을 다음 추첨의 당첨금은 5천만 달러로 예측되며 맥스밀리언 당첨자는 총 2명을 뽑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암투병으로 임종을 앞둔 어머니 앞에서 결혼식을 올린 한 커플의 사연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아보츠포드 출신의 패션 디자이너이자 댄스 교사인 로빈 샌포드 씨와 약혼자인 한인 박상원 씨는 지난 16일 아보츠포드 종합병원의 한 병실 안에서 백년 가약을 맺었습니다. 이 커플의 결혼식은 소박하게 진행됐는데 하객으로는 로빈 씨의 아버지 로버트 씨 그리고 암투병으로 임종을 앞둔 어머니 나진 씨가 전부였습니다. 한국 문화를 좋아해 한국어에 관심이 많았던 로빈 씨는 지난 2019년 8월 헬로톡이라는 언어 교류 앱을 통해 남편 상원 씨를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온라인으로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대화를 하면서 가까워졌고 같은 해 12월 처음으로 직접 만난 지 약 2주 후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올해 발렌타인데이에 약혼을 했고 이번 여름 말이나 가을에 결혼식을 올린다는 계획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행복한 미래에 대해 계획을 하던 중 로빈 씨는 지난 5월 중순 어머니 나딘 씨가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병원 측에서 처음에는 나딘 씨의 암 치료가 가능하다고 이야기했지만 지난 14일 첫 항암 치료 도중 어머니의 상태는 급속도로 악화되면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15일 로빈 씨의 가족은 어머니의 임종을 준비하라는 이야기를 의사로부터 듣게 됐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결혼하는 모습을 어머니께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로빈 씨는 그 바람을 상원 씨에게 이야기했고 남편도 흔쾌히 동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두 사람과 아버지 로버트 씨는 병원 병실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됐고 곧바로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간호사들도 이들의 사연을 듣고 결혼식을 돕기 위해 팔을 걷었습니다. 어머니 나딘 씨가 편하게 결혼식을 볼 수 있도록 병원 중환자실 병동에서 가장 큰 1인실 안을 꽃과 조명으로 꾸몄고 음악과 부케도 준비했습니다. 결혼식은 아주 평화롭게 진행됐습니다. 나딘 씨도 딸이 결혼 서약을 하고 상원 씨와 입맞추는 모습을 보자 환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딘 씨는 16시간이 지난 17일 오전 딸이 결혼식을 올린 그 병실에서 나도 너를 너무 사랑한단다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끝내 눈을 감았습니다. 로빈 씨는 갑작스럽게 진행된 결혼식으로 인해 남편 상원 씨의 가족과 친구를 초대하지 못한 것에 대해 너무 아쉬워하면서 팬데믹이 끝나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리셉션을 하고 싶고 남편의 고향인 대구를 방문하고 싶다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캐나다인이 인터넷에 더 많이 의존하게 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21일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인터넷을 사용하는 캐나다인은 전체의 92%로 2018년과 비교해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인터넷 사용 시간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주일 동안 인터넷을 20시간 이상 사용한다는 캐나다인의 비율은 27%로 19%를 기록했던 지난 2018년에 비해 8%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의 인터넷 사용 시간 기준은 비디오 스트리밍이나 게임 시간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와 외출 자제 등의 지침에 따라 온라인 쇼핑과 메신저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비디오 스트리밍 등의 인터넷 서비스 사용 인구 역시 증가했습니다. 온라인 쇼핑을 해봤다는 응답자의 비율은 2018년 73%에서 지난해 82%로 상승했으며 온라인 쇼핑 지출액 역시 2년 사이에 574억 달러에서 844억 달러로 약 1.5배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온라인 쇼핑을 이용해봤다는 캐나다인 중 절반이 넘는 69%의 응답자가 인터넷으로 쇼핑을 하다가 문제를 겪기도 했는데 주요 문제로는 배송시간 지연과 해외 업체가 제품을 캐나다로 배송하지 않는 것, 그리고 생각보다 좋지 않은 제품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가족이나 지인들을 만나는 것도 어려워지면서 지난해 온라인 전화나 화상 전화를 사용했다는 캐나다인의 비율은 64%로 2년 전인 47%에 비해 크게 증가했고 재택근무자도 늘어나면서 18세에서 65세 사이 캐나다인의 43%가 팬데믹 이후 집에서 인터넷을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났다고 답했습니다. 여가 활동도 제한되면서 83%의 캐나다인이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를 사용한다고 답했으며 38%의 응답자는 매주 10시간 넘게 온라인으로 스트리밍을 시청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온라인 비디오 게임 사용자의 비율은 35%였고 매주 10시간 이상 게임한다는 응답자도 10%가 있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캐나다인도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캐나다인의 84%가 스마트폰을 이용한다고 답한 가운데 53%의 캐나다인이 기상 후 스마트폰을 가장 먼저 확인하고 51%의 응답자는 잠자기 직전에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